이름 김동범, 생년월일 2000년 2월 23일, 닉네임 크로코, 포지션 정글, 1년 반 동안 주전과 서브 오가길 반복, 챌린저스에서 강등부터 LCK에 오기까지, 위너스부터 브리온 블레이드, 리브 샌드박스까지. 지금부터 크로코에 대해 알아보자. 친구 추천으로 lol을 시작하고 배치 실버가 뜬다. 티어 내기라는데 금방 다이아 1까지 찍게 된다. 그리고 또 이상호의 방송을 보면서 20살이면 프로를 시작하기 늦지는 않은 나이라 생각해 프로에 도전하게 된다. 부모님이나 친구들이나 주변의 반대가 좀 있었지만 말다툼을 하거나 몰래 게임을 하며 실력을 키웠다. 이후 아버지와 진지한 대화를 가지게 되는데 나중에 후회만 하지 말라고 해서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다 라고 하고 더 열심히 준비한다. 그리고 수능이 끝나는 시점 그의 나이 20살, 챌린저스 팀 위너스에서 입단 제의가 온다. 위너스는 전 시즌 18 챌린저스 코리아 서머 정규 2위 팀. 하지만 플레이오프 탈락으로 승강전에 진출하진 못했고 원딜 빼고 모든 라인을 새로운 선수들로 꾸린다. 그 정글 자리가 바로 크로코. 참고로 위너스에 있던 정글 말랑이 진에어로 이적하게 되고 새로운 정글로 인세기더와 케스파컵도 뛰었지만 병역 이슈와 개인 방송 집중의 사유로 스프링 개막 직전 팀을 탈퇴한다. 어쨌든 그렇게 크로코의 데뷔전이 시작. 팀의 top 정글 서폿이 모두 신인이었기에 크로코에 대한 언급은 따로 없었다. 그의 첫 번째 상대는 APK 프린스.
자, 살아났어요.
우와, 무섭게 달려가는데요? 자, 백업이 자, 살리고 와!
자, 그리고 설마 랜턴! 살아나네, 살아. 근데 복식하고 있는 APK 프린스.
또 이렇게 또 체력이 과감하게!
자, 이런 거 맞았고 자, 싸움을 걸지.
예, 근데 주변 시야가 아예 없어요.
6레벨이에요.
아예 없어요.
그리고 자, 그리고 달려 들어가서 성공 이후에
성공!
1세트 620 리신, 2세트 431 그라가스. 초반에 갱킹도 성공시키고 성장도 잘되고 크로코의 활약은 분명 있었지만 패배한다. 근데 이 같은 패턴이 시즌 내내 발생하는데 크로코는 많은 활약으로 팀의 에이스라고까지 불렸지만 팀은 패배하는 패턴. 결국 뿡 선수와 교체 출전되기도 하면서 크로코 개인 세트 성적 7승 16패, 팀 전체 성적 10승 25패, 팀 최종 3승 11패 8위 최하위를 기록하고 챌린저스 코리아 승강전에서도 떨어지고 만다. 팀원과의 어려움, 잘 나오지 않는 성적, 너무 힘들어 포기할 뻔한 시기였다고 한다. 그리고 2019 챌린저스 코리아 서머,
팀입니다. 바로 브리온 블레이드입니다.
크로코는 위너스를 나가고 브리온 블레이드로 이적한다. 브리온 블레이드 역시 미드 빼고 전원 교체된 팀인데 완전 신인인 선수는 없었고 어느정도 검증이 된 선수들로 꾸려졌다. 크로코에 대한 반응은 크로코 잘하더니 브리온으로 갔네? 정도의 느낌이었다.
엣지 혼자서는 어림도 없죠.
네. 자, 그리고 칼같이 정화를 풀긴 했습니다만 더블 킬 사일러스.
아하, 뛰는 경우들이 네.
자, 비웨어 김창 쓰진 않았고 대격변 사용했습니다.
오, 아, 낚아채고요.
점멸 빠집니다. 자, 오!
위는 MVP 전의 모습, 상대를 초반에 흔드는 건 여전했다. 이번엔 위너스 때와 다르게 라이너들이 잘해줬는데 특히 미드 페이트와 원딜 하이브리드의 활약이 많아 크로코가 묻혀가는 느낌도 있었다. 브리온 블레이드는 정규 10승 4패 3위로 마무리한다. 포스트 시즌 플레이오프 1라운드, 그의 첫 다전제였지만 APK에게 3대1로 패배. 크로코 역시 MOM에 선정된 카카오에게 밀리기도 했다. 2019 케스파컵.
특히나 뭐 크로코 선수는 기존에 또 활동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더 나아진 호흡을 좀 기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16강 APK전 2세트, 8강 아프리카 프릭스전 2세트. 크로코는 단 두 판의 출전 기회를 얻지만 모두 패배한다. 2020 챌린저스 코리아 스프링 샌드박스 아카데미에 있었던 도일이 브리온으로 온다. 해서 케스파부터 크로코와 도일 사이 정글 선발 경쟁이 있었는데 서로 정말 많이 교체된다.
도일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크로코가 다시 들어왔네요.
브리온 블레이드 폼2 선수 대대적인 교체가 있네요.
브리온 블레이드는 역시 멤버 교체가 있습니다.
역시
그렇습니다. 브리온 블레이드가 선수 교체를 합니다.
일단은 브리온 블레이드 대규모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선수 교체를 했습니다. 일단 브리온 블레이드 선수 변화가 있습니다. 정글 미드 원딜이 교체가 됐어요.
크로코 파이어레인 할로우와 도일 지인 헤나. 브리온은 이렇게 A팀 B팀식으로 정글 미드 원딜을 함께 교체했는데 근데 그 교체하는 정도가 세트별로 교체, 이겨도 강판, 져도 강판, 이겨도 등판, 져도 등판, 정말 여러 번의 교체 전술을 사용했다. 크로코 11승 7패, 도일 10승 7패. 팀 성적은 9승 5패로 3위로 마무리하지만 플레이오프 스피어 게이밍에게 바로 3대1로 패배한다. 이때 선발 경쟁 상대 도일과는 지금도 연락하고 친하게 지낸다고 한다. 도일은 니달리를 잘하고 나는 리신을 잘해서 서로 배우고 알려주며 도왔다고 한다. 2020 챌린저스 코리아 서머, 새로 영입된 마이티 베어가 주전 자리를 차면서 크로코는 몇 경기 출전할 수 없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크로코 선수와 파이어레인 선수가 선발 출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글 미드 꽝!
QE 콤보 꽝! 들어가고 둘 다 방어.
이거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좁은 길목이었기 때문에 크로코 선수가 파고 들어가서 애쉬를 잘 끊어줬습니다.
네.
고작 3판 1승 2패 모두 리신을 플레이했다. 브리온에서 비록 교체가 많이 됐지만 다시 프로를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됐을 정도로 좋았고 페이트와 새벽 6시까지 솔랭하다 잠드는 등 매우 간절한 시기였다고 한다. 그리고 브리온을 나와 샌드박스로 이적한다. 김목경 감독의 눈에 크로코가 들어왔고 크로코도 김목경 감독과 함께하고 싶었고 리브 샌드박스에서 적극적으로 영입 의사를 밝혀 이야기가 잘 되고 있었던 LPL팀, 다른 LCK 3팀을 거절하고 리브 샌드박스로 오게 된다. 모다차의 닉네임으로 BJ로 잠깐 활동하는데 다른 BJ들과 교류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베크 수창과 게임을 같이 돌렸다. 수창과는 입단 당시 깊은 얘기를 많이 했고 베크와는 케미가 잘 맞아서 친했다고, 방송을 다시 한다면 꼭 다시 같이 하고 싶다고 한다. 2020 케스파컵 온플릭의 징계로 주전 자리를 차게 된다.
지배적이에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뭐 크로코 선수는 챌린저스 코리아 내에서도 리신 플레이로 굉장히 좀 화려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선수였어요.
맞습니다.
자, 자원을 이쪽에 투자를 했었는데 결국 잡아내는 것을 실패를 했었고, 자, 그런데 뒤쪽으로
오, 이거 도발 연기? 와, 그러면서 크로코가 전면까지!
와.
자, 크로코 선수가 일단은 탈리아를 끊어내면서 플라이까지, 플라이 점멸 없어요.
그리고 적도나에까지.
그러면서 레오나가 너무 돌출되긴 했는데, 자, 카이사가 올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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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프.
이게 올라프 6레벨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되거든요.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 안 죽어요.
와, 그런데 덕대압이 뒤로 빠지면서
와,
야, 도끼로
잡아내면
도끼 맞췄고 크로코!
마무리. 그리고 올라프. 자, 꿀열매 먹으면서
게다가 먹어주면서 좀 더 버팁니다.
와, 오래 버텨요.
무적무적 씹고.
크로코의 플레이는 정말 눈에 띄었다. 챌린저스 때의 리신으로 보여준 그 공격성이 다른 챔프에게서도 그대로 드러난 것. 캐니언 피넛과 같은 강한 정글 상대로도 분전하는 모습. 이제 막 LCK로 올라왔는데 이 정도 기량을 뽐내 많은 관중들에게 본인을 제대로 각인시켰다. 2021 LCK 스프링 케스파 때와 비슷하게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뭔가 되게 공격적으로 나르까지 부르면서 다시 예, 니달리가 그래서 와 그러니까 이미 코인을 하나 쓴 거거든요.
예. 예. 보이도 끝까지 갑니다 진짜. 아서! 세워서. 예.
top은.
예.
와 이거 평타 예.
달려들어서 계속 예, 아서 또 한 번 더 긁어줄 수 있죠.
평타 칠 수 있어요.
와.
평타 칠 수 있어요.
평.
네.
그다음에 평.
이거 킬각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 와.
와, 아파요, 아파요. 아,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야, 네. 끝났나요? 끝났나요? 더.
글쎄요, 이게 끝난
네.
웨이브 밀고 들어가면서
게 아니겠죠, 당연히.
네, 아, 피하고 있습니다.
웨이브 계속 밀고 들어가죠.
예, 이거 웨이브 들어오고요.
예.
그렇죠. 모건도 지금 옆에서
와, 밟았어요.
네. 이거.
모건이 내가 지켜줄게.
자, 이번엔 안 돼.
그런데
와, 그리고
한 번 더.
이거 진짜 난리 났네요.
와, 뭐가 그렇죠.
난리 났어요. 그리고 아직도 아직도 아니 이거
뭐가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요 한 번 더 막타 더블 킬.
위는 한화전 니달리로 활약해주는 모습. 크로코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팀 성적은 나빴다. 1라운드가 끝나고 온플릭의 징계가 풀려 크로코는 오랜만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온플릭의 폼 저하로 다시 주전의 자리를 꿰찬다. 그리고 2라운드가 되고 더 각성하는 크로코.
그러니까 크로코가 help하러 갑니다.
중요했었고 그리고 이러면 예.
본인 두두두두. 예, 잘 피했죠.
잘 피했죠?
맞고요.
그래도
근데 빨려 들어오면 이거
네. 아, 위치 바꿨고요.
최대한
그래도 크로코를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계속 빠지면 크로코.
뭐 무빙은 그 와중에 되게 좋은데
네. 쌍검.
그런데 쌍꺼풀 뭐 이거.
아니 이거 샌박 크로코 무빙이 아니 방금 크로코 무빙 뭔가요?
네. 거기에 페이트가 들어갔어요. 둘다파. 클레이도 잡아냈고요. 네.
크로코 아니 크로코 무빙 뭔가요?
남겨놓고요. 크레이디.
위는 젠지전 2세트 여러 스킬을 피하는 크로코. 표식이 풀어놓은 우디르 고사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 리브 샌드박스는 상체는 더 각성하고 하체도 따라와주면서 성적도 좋아진다. 시즌 막판 뒷심이 강했지만 아쉽게 플레이오프에는 진출하지 못했다. 크로코는 POG 500점으로 팀 내 최다 POG 점수를 받게 된다. 감독 코치님이 방향성을 잘 제시해줘 팀합이 좋아지고 좋은 결과로 나오게 됐다고 한다. 그리고 지금 커리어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 도란과 듀오를 많이 했었는데 처음엔 누군지 모른 상태에서 그냥 너무 잘해 같이 하자 해서 듀오 파트너가 됐다. 얼굴을 처음 본 건 프로필 촬영장에서였다. 너구리와도 듀오를 많이 한 적 있는데 랭크가 높던 시절 부캐로 너구리에게 그냥 친추를 걸었는데 받아줬고 아무 생각 없이 게임에 초대했는데 들어와서 하게 됐다. 합이 매우 잘 맞아 챌린저 랭크에서 10연승을 한 적도 있다. LCK 데뷔 초반 이리저리 치인 경기들을 기억하고 싶지 않다. 특히 피넛 선수에게는 내 모든 것을 잃긴 기분이었다. 스프링 스플릿이 끝나고 팬분들께서 선물을 보내주셨다. 사실 내가 팬이 이렇게 생길 줄 몰랐는데 기분이 정말 좋더라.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어렵게 들어간 2부 리그 주전 자리를 확정받지 못한 어려운 상황, 팀 합이 더 중요시되는 쉽지 않은 LCK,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에서 팬들에게 각인되기 시작한다. 크로코의 도전은 이제 시작이다. 지금까지 크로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